I could say I love you, but I say cuckoo.
토요일 아침마다 모여 영상을 통해 세상을 바라보는 고등학생들이 있습니다. 이 친구들은 대구 경북 고등학생 영상연합 동아리 세상을 담는 아이들입니다.
이 영화는 일단 주제가 야자타임이고요. 그게 영화가 이 단편 영화의 구성은 이렇게 어리면 어릴수록 더 대우를 받고 나이가 많으면 많을수록 대우를 받는, 너무 사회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청소년들이 되게 어른을 무시하고 좀 이렇게 되게 공경을 모르고 이렇게 사는 것 같아서 그런 계기로 단편 영화를 쓰게 되었습니다.